안녕하세요. 온돌의 캠핑 요정 백화점 기획팀 전유진입니다. <laughs>
윙크 요정 페이먼트 팀 홍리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이 추운데 뭘 하려고 만났죠?
감성 캠핑의 분위기를 up 시키는 다양한 이 랜턴 제품 중에서 롯데온에서 만나볼 수 있는 아날로그 감성 물씬 느껴지는 디자인 제품 3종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왼쪽부터 페트로막스 퓨어핸드 허리케인 랜턴이고요.
미니멀웍스 에디슨 랜턴이요.
그리고 바운스 아모르 랜턴까지 준비했으니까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페트로막스 퓨어핸드 허리케인 랜턴부터 볼까요? 너무 예쁘네요. 롯데온 가격이 가장 착함. 어떤 분은 아직 써보지는 않았지만 너무 좋습니다 라고. 제가 보기에 표면이 굉장히 매끈해요. 이음새가 날카로운 부분이 하나도 없죠.
진짜. 근데 이거 왠지 유럽에 막 그런 옛날에 막 중세 시대 때 <laughs> 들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알 것 같아요. 약간 해리포터 느낌.
그죠? <laughs> 맞아, 맞아.
제가 써보겠습니다. 우선은 여기 파라핀 오일을 주유하는 구멍이 있다고 해요. 껄껄껄껄. 지금 이 밑에 오일을 충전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심지를 쭉쭉쭉 내려가지고 오일을 적셔줘야 돼요. 오일이 다 적셔졌다 싶을 때 이렇게
나 여기 있어 하고 이렇게 <laughs> 올라오네요.
이 좌측에 있는 레버를 이렇게 쏙 내려서 과연
점화. 그냥 갖다 놓고 사진 찍으면 막 화보가 될 것 같아요.
찰칵 찰칵,
이걸 잡고 자, 쑥 들어가면 이게 바로 꺼졌네요.
네, 쏙 들어가면
되게 쉽게.
바로바로 깔끔하게 첫 번째 리뷰를 마칩니다.
우리 대망의 두 번째 요 미니멀웍스 에디슨 랜턴.
개인적으로 진짜 너무 기대되는 것 같아요.
저도 아까부터 이 케이스가, 우드 케이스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리뷰 한번 볼까요? 잘 받았습니다. 제품 좋네요. 배송이 빠르고 제품도 만족합니다. 저 요거를 한번 볼게요. 아, 열리는 이 순간 잘 봐주세요.
아, 빨리 열어주세요.
너무 예쁘죠? 진짜 영롱하지 않나요? 마치 이렇게 물방울을 닮은 듯한 유리 모양이고 에디슨 랜턴 이름답게 약간 심플한 백열 전구 모양.
우와.
또 사용을 직접 해보겠습니다. 전구 돌리듯이 이렇게 이렇게 그냥 끼우시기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레버를 이렇게 돌리기만 하세요. 됐어, 됐어. 아! 이렇게 돌려주기만 하면 가스 양을 조절하면서 광량 조절이 되는 거예요.
우와, 지금 약간 멍해져요. 불만 보니까.
그렇죠? 이게 바로 불멍이 아닐까 싶어요. 그냥 생일초 키듯이 탁 켜기만 하면 이렇게 바로 켜집니다.
자, 이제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아이템입니다. 바운스 아모르 랜턴. 롯데온 리뷰부터 한번 볼까요?
아직 써보진 못했지만 예쁘다고 느낍니다. 아마 좋으셨을 것 같습니다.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유진 씨?
저는 저랑 어울리는 것 같고 맥주보다 와인이랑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이미지?
맞아.
그쵸, 그쵸.
약간 낭만적인 스타일이고 은은해서 이렇게 친구들이랑 시끌벅적하게 놀 때보다는 가족끼리 좀 포근한 저녁을 즐기고 싶을 때 그런 분위기에 어울리는. 우리 이거 빨리 써보고 싶은데 써볼까요?
이것도 간단하네요. 똑같이 그냥 돌려만 주면.
네. 마찬가지로 이 전구를 똑 껴주고 레버를 똑 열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조금 돌려주세요. 얘는 이 하단부에 광량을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를 조금씩 돌려주면 약간 은은하게 불빛이 밝아지는 거 보이시죠?
아,
이렇게 다 즐기고 난 다음에는 아까 돌렸던 이 레버를 다시 시계 방향으로 살짝 돌려주시면 너무 쉬워요. 이상 바운스 아모르 랜턴이었습니다.
랜턴을 다 우리가 소개했던 제품을 지금 이렇게 켜봤는데 저의 오늘 마음속 best one은 저랑 어울린다고 계속 우겼던 <laughs> 그쵸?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이 상품 바운스 아모르 랜턴.
근데 진짜 어울려요.
딸기 이렇게 케이크 놓고 사진 너무 찍고 싶어요.
유진님이랑 정말 찰떡이에요. 저는 조금 클래식한 멋이 있는 아이들을 좋아해가지고 이 친구가 저한테는 좀 베스트인 것 같아요.
페트로막스 퓨어핸드 허리케인 랜턴.
네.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롯데온의 고객분들, 시청자분들도 연말을 맞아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또 예쁜 사진 남기고 싶으시다면 롯데온에서 이 아날로그 감성이 뿜뿜하는 랜턴 한번 찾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멋진 상품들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봐요.